많은 분들이 오셨네요. 예. 오, 이거 뭐 약간, 지금 약간 팬미팅 분위기 조금 나요. 뭔가 우리가 나중에 되게 유명해져서 일본에서 팬미팅을 한다, 뭔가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네. 아무튼 이렇게 대구에서 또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. 저희가 또 단독분한테 대구를 왔었죠. 네, 그때 여기만 오셨구나, 여기가. <laughs> 예. 근데 아무튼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뭐 지금 굉장히 많은 걸 계획하고 있어요. 네. 오늘 시간이 굉장히 많으니까요. 뭐 천천히 뭐 사람 사는 얘기도 하고.
우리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게 토크 콘서트를 되게 하고 싶었잖아요. 그죠?
사실 그래서 뭐 아까 오면서 별별 얘기 좀 다 해봤어요. 뭐 한 번 뽑아가지고 그 사람 고민 좀 들어주고 우리가 해결도 좀 해주고.
어.
또 요즘에 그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. 그린라이트라고. 네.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아니면 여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나한테 했다.
음.
이게 청신호일까요? 아니면 적신호일까요? 네.
그거구나.
이런 것도 확실하게 할 수 있죠. 네. 정말 가감 없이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
네, 그 오늘 고민 있으신 분 계세요? 손 하나, 둘, 셋! 와우.
아, 네, 여러분 고민이 그렇게 많은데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엄청 많네. <laughs>
아, 대단한데?
뭐라고요?
뭐야? 뭔 징이요? 오징어 징징이요? 뭐라고요?
자, 저희가 토크 콘서트라는 얘기를 하자마자 벌써 일어나서 얘기하는 분이 계셔서 생겼어요.
현우증. 네.
<laughs> 그렇죠?
저희가 얘기하는 건 여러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헷갈리지 마세요.
미리 말씀해 주세요. 손 드시고 <laughs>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먼저 손을 들어주세요.
네. 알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 다음 곡 일단 들려드리고요. 가보도록 할게요. 다음 곡 그냥 들려드릴게요.